할렐루야. 팔월 삼십일일 목요일입니다. 오늘도 정시 매일 예배에 함께하는 성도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면서 오늘의 예배 시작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났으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구십구 장 흑암에 사는 백성들을 보라 함께 찬송합니다.
흑암에 사는 백성들을 보라. 수많은 심령 멸망하겠네. 그 누가 갈까 주의 복음 들고 생명을 구원하는 곳으로. 큰 권세 주께 있으니, 큰 권세 주께 있으니 너는 가서 주의 복음 전하라. 주가 너 항상 지키리라.
구원의 문은 넓게 열렸으니 십자가 운명 일어나거라. 너희의 힘을 하나로 뭉쳐서 죄악의 쇠사슬을 끊어라.
큰 권세 주께 있으니, 큰 권세 주께 있으니 너는 가서 주의 복음 전하라. 주가 너 항상 지키리라.
왜 너는 멸망 길을 가려느냐? 주 음성 듣고 응답하여라. 널 구원하려 예수 죽었으니 생명의 참된 복음 전하라. 큰 권세 주께 있으니, 큰 권세 주께 있으니 너는 가서 주의 복음 전하라. 주가 너 항상 지키리라. 온 천하 만민 승리의 그날에 영광과 찬송 주께 드리네. 속죄함 입어 구원받았으니 기쁘게 할렐루야 부르세. 큰 권세 주께 있으니, 큰 권세 주께 있으니 너는 가서 주의 복음 전하라. 주가 너 항상 지키리라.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팔 장 십칠 절부터 마지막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받들어 읽겠습니다. 사흘 후에 바울이 유대인 중 높은 사람들을 청하여 그들이 모인 후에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내가 이스라엘 백성이나 우리 조상의 관습을 배척한 일이 없는데 예루살렘에서 로마인의 손에 죄수로 내준 바 되었으니 로마인들은 나를 신문하여 죽일 죄목이 없으므로 석방하려 하였으나 유대인들이 반대하기로 내가 마지못하여 가이사에게 상소하며 내 민족을 고발하려는 것이 아니니라. 이러므로 너희를 보고 함께 이야기하려고 청하였으니 이스라엘의 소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 쇠사슬에 매인 바 되었노라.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유대에서 네게 대한 편지도 받은 일이 없고 또 형제 중 누가 와서 네게 대하여 좋지 못한 것을 전하거든 이야기한 일도 없느니라.
이에 우리가 너의 사상이 어떠한가 듣고자 하니 이 파에 대하여는 어디서든지 반대를 받는 줄 알기 때문이라 하더라. 그들이 날짜를 정하고 그가 유숙하는 집에 많이 오니 바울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강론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증언하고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말을 가지고 예수에 대하여 권하더라. 그 말을 믿는 사람도 있고 믿지 아니하는 사람도 있어 서로 맞지 아니하여 흩어질 때에 바울이 한 말로 이르되 성령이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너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것이 옳도다. 일러스되 이 백성에게 가서 말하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도무지 깨닫지 못하며 보기는 보아도 도무지 알지 못하는도다. 이 백성들이 마음이 우둔하여져서 그 귀로는 둔하게 듣고 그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아오면 내가 고쳐줄까 함이라 하였으니 그런즉 하나님의 이 구원이 이방인에게로 보내어진 줄 알라. 그들은 그것을 들으리라 하더라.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주님의 은혜와 사랑과 축복이 오늘도 함께 예배하는 여러분 가운데 가득하셔서 오늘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승리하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사도행전의 마지막 부분에 대한 얘기다라고 할 수 있는데, 사도 바울께서는 로마에 이 년 동안 연금 상태로 계시게 되는데, 그런 상황에서 그분이 행하셨던 그러한 사역에 대한 말씀인 것을 보게 되는 겁니다. 먼저 십칠 절의 말씀을 보면 사흘 후에 바울이 유대인 중 높은 사람들을 청하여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어, 다시 말씀드리지만 당시 바울께서는 감옥에 계셨다기보다는 셋집에 연금이 되어 있는 그러한 상태였다 할 수 있습니다. 로마 병사 하나가 사도 바울을 집중 마크하면서, 그러니까 그 병사의 뭐 보호를 받는다 할까요? 아니면은 이렇게 감시를 받는다 그럴까요? 그런 상황에서 연금 상태로 지내게 되었다 하는 거죠. 그래서 밖으로 나가는 것은 허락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성서학자들의 말에 의하면 그때에 쇠사슬에 묶인 상태로 계시게 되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감옥은 아니었지만 그럼에도 쇠사슬에 묶여 있는 상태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다만 다행인 것은 외부인의 출입은 허락되었다라고 하는 얘기죠. 그래서 바울이 밖으로 나갈 수는 없지만 외부인이 바울을 찾아와 만나는 데에는 전혀 문제가 없었다라고 하는 말씀인 거예요. 자, 그런 상황에서 바울이 유대인 중에 지도자들을 청하게 되었음을 보게 되는 거예요. 사흘 후 이렇게 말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그곳에 도착하셔서 하실 일이 얼마나 많으셨겠어요? 정말 그 압비오스부터 오는 도중 로마교회 성도들과 정말 친밀한 교제를 나누기도 했겠지만, 그러나 그런 상황에서는 사실은 제한적일 수밖에 없었고, 이제 편안하게 교제할 수 있는 상황이 되었던 만큼 정말 하루하루가 너무너무 짧다 할 만큼 그렇게 정말 시간 시간이 참 소중하고 의미가 있었을 거다 생각하는 거죠. 로마 교회 성도들과의 하루하루가 얼마나 은혜롭고 또 좋은 시간이 되었을까 하는 거예요. 그런데 사흘 후에 바울 사도께서는 로마 교회 성도들과의 교제하는 것은 뒤로 제껴놓고 유대인 지도자들을 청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인 거죠. 그러면 그 이유가 어디 있을까 생각하게 되는데, 먼저는 선제적 대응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게 되는 거죠. 바울이 어떤 사람인가에 대해서 다른 사람들로부터의 나쁜 소문을 듣기 전에 먼저 바울 자신이 자기 당신 자기 자신에 대해서 그들에게 설명할 기회, 또 우호적 관계를 만들 기회, 또 복음 전할 기회, 그런 기회를 만들고자 했음이 아닌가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첫째로는 선제적 대응이 아니었을까 생각하게 되는 거고, 다른 또 하나는 바울의 중심이 나타나 있는 거죠. 사도 바울께서는 어느 곳에 가든지 가장 먼저 하신 일이 뭐예요? 유대인의 회당을 찾아가서 동족들에게 먼저 복음을 전하는 그러한 일이었다 하는 거죠. 그런데 로마에까지 와서도 같은 마음이었고 같은 열심이었음을 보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다만 당신이 회당을 갈 수가 없는 상황이죠. 왜? 연금 상태였기 때문에 당신이 나갈 수가 없으니까 부득이 유대인 지도자들을 청하여 이렇게 만남을 갖게 되었고, 그것을 복음 전할 기회로 삼고자 했음을 보게 된다라고 하는 말씀인 거예요. 여러분, 항상 바울의 복음에 대한 열심을 보게 되고, 아울러 동족들에 대한 사랑, 참 정말 그 어떠한 박해와 어려움에도 사그러지지 않는 그 동족에 대한 사랑, 얼마나 얼마나 정말 뿌리가 깊고 단단한가 하는 것을 보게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믿음도 우리의 경건도 또 우리의 사랑도 이렇게 뿌리가 깊고 단단하기를 원해요. 아, 여러분, 그래서 어떤 시험과 어려움에도 바울처럼 끝까지 믿음으로 승리하고, 아멘. 또 선으로 악을 이기고, 아멘. 또 사랑으로 미움을 이겨나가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래서 십칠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인데, 이제 유대인 지도자들이 바울이 있는 곳으로 오게 되었음을 보게 되는 거죠. 자, 그랬을 때에 바울이 그들에게 자기의 상황에 대해서 변증하게 됨을 보게 되는 겁니다. 먼저 십칠 절에 보게 되면 어, 내가 이스라엘 백성이나 우리 조상의 관습을 배척한 일이 없는데 예루살렘에서 로마인의 손에 죄수로 내준 바 되었다. 이렇게 자기 상황을 얘기하는 거예요. 어, 내가 우리의 관습을 내가 배척한 적도 없고 동족에 대해서 내가 무시한 적도 없고, 어, 그런데 이렇게 내가 모함을 당해서 죄수의 처지가 됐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심지어는 로마인들이 나를 신문했는데 그들이 나에게서 아무런 죄도 찾지 못했다. 그래서 그들이 놓아주려고 했지만 유대인들이 반대함으로 할 수 없이 내가 이처럼 가이사에게 상소하게 돼서 여기까지 온 것이지 내가 내 민족을 고발하려는 것은 아닙니다. 다시 말해서 나는 내 동족들에게 대해서 심지어 나를 배척하고 나를 해하려 하는 그런 이들에 대해서도 나는 원망하지 않습니다. 어? 싸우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들을 해코지할 마음이 없습니다. 이렇게 자기의 심정을 변증하게 되었음을 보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십 절의 말씀이죠. 이러므로 너희를 보고 함께 이야기하려고 청하였으니 이스라엘의 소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 쇠사슬에 매인 바 되었노라. 내가 왜 이런 형편과 상황이 됐느냐, 내가 왜 이렇게 매인 바가 됐느냐, 이스라엘의 소망으로 인해서 된 것입니다. 이렇게 변증하게 되었음을 보게 되는 거죠.
여기서 우리가 유념할 게 있습니다. 뭐냐 하면은 이스라엘의 소망이다 라고 하는 얘기죠. 여러분, 당시 이스라엘의 소망은 바울만이 아니라 모든 유대인이라면 다 함께 갖고 있던 그런 것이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다윗의 시대가 다시 도래하는 거죠. 메시아도 어떤 메시아입니까? 다윗과 같은 메시아인 거예요. 정치적 메시아죠. 그래서 로마의 학정으로부터 유대를 구원해서 유대의 번영, 영광을 다시 이루는 그러한 정치적인 그러한 구원, 정치적인 자유, 정치적인 그런 영광, 이것을 그들이 소망했고 그것을 이스라엘의 소망이다 이렇게 생각하게 되었다고 하는 거죠. 여러분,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그런 어떤 정치적인 목적을 위해서 오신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의 구원은 그렇게 민족적이고 또 한시적이고 또 그런 게 아니잖아요. 네 편 내 편 이게 아니잖아요. 우리 하나님의 구원은 여러분 만인에 대한 구원이시고, 아멘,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의 소망이라는 게 뭐냐? 본질적으로 궁극적으로 여러분 유대를 회복하는 게 아니라, 정치적 자유를 그런 회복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거예요. 하나님만의 오직 왕되심을 고백하면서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의와 진리와 생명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하나님의 의가 이루어지고 또 어, 여러분 어, 진리가 그 강물처럼 흐르고 생, 하나님의 생명 안에서 역사하는 것. 여러분, 이게 바로 하나님 나라가 아닙니까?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의 자유라고 하는 건 뭐냐? 죄와 사망으로부터의 자유인 거예요. 죄와 사망으로부터의 구원이고 죄와 사망으로부터의 자유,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아들로서의 자유다. 여러분, 정치적 자유가 아닌 거예요. 아들로서의 자유. 그것이 바로 성경에서 본래 말씀하고 있는 하나님의 구원이고 또 메시아를 통해 주실 하나님의 구원인데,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곡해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말씀인 거예요. 그래서 바울 사도께서 내가 이스라엘의 소망으로 이렇게 말했는데, 여러분 겉으로 볼 때는 비슷한 내용, 같은 내용 같지만 사실은 그, 어, 이, 그 안으로 들어가면 전혀 다른 의미가 되었음을 보게 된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서 뭐라고 하느냐? 자, 오늘은 이렇게 인사만 하고 다음에 시간을 내서 오시면 제가 충분히 이 문제에 대해서 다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라고 해서 그날 모임은 상견례로 그치고 이 차 모임을 약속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얘기죠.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하나 주목하고 넘어갈 것이 있는데 그게 뭐냐 하면은 이십일 절에 보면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유대에서 네게 대한 편지도 받은 일이 없고 또 형제 중 누가 와서 네게 대하여 좋지 못한 것을 전하든지 이야기한 일이 없다. 이런 말을 유대의 지도자들이 바울에게 하게 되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뭐냐? 나는 너에 대해서 들은 바가 없어, 아는 바가 없어, 이렇게 말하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처럼 바울이 유대의 지도자들을 청했을 때 그들이 순순히 바울을 찾아오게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하게 되는데, 여기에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을 보게 되는 겁니다. 그게 뭐냐? 여러분, 만약 바울이 이 년 전에 바로 로마로 오게 됐더라면 어떻게 됐을까요? 왜 로마로 오게 된 그 이야기가 로마에 전해지면서 특히 유대의 산헤드린 유대의 지도자들이 로마에 있는 그런 유대인들을 선동해가지고 아마 바울을 해하려고 했을 거다 생각해요. 그러나 그렇게 할 필요가 없었고 할 이유가 없었던 게 뭐예요? 바울 사도께서 가이사랴에 갇혀 계셨거든요. 로마에 가신 게 아니에요. 가이사랴에 갇혀 계신 거예요. 그러면서 로마 군인들로부터 이 년 동안 보호를 받는 상태에 계셨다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러분, 바울에 대한 모든 그런 갈등, 문제, 바울에 대한 대적 이런 것들이 유야무야되고, 그게, 그게 뭐 그런 일이 있어요? 이 년 정도면 참 엄청난 시간 아닙니까? 그 사이에 다 과거 일처럼 잊혀지게 되었고, 그렇기 때문에 바울 사도께서 정작 로마에 가셨을 때에는 과거 이 년 전 유대에서 있었던 일이, 예루살렘에서 있었던 일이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 그런 상황이 되었음을 보게 된다라고 하는 얘기죠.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가이사랴에서 이 년이란 시간이 매우 의미가 있게 되었음을 보게 되는 거죠. 여러분, 그 이 년이란 시간 어쩌면 바울 사도께서는 참 답답하셨고 마음이 참 어려웠을지 몰라요. 왜냐? 빨리 로마에 가서 황제 앞에 서야 되는데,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는 거예요. 일 년도 아니고 어? 무려 이 년 동안이나 하나님께서 가이사랴에 갇혀 계시게, 갇혀 있게 했단 말이죠. 정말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기가 어려운 그런, 인간적으로 보면 답답하기도 하고 또 이게 참 이게 뭔가 싶기도 하고 그랬을 텐데, 지나고 보니까 아, 이게 하나님의 놀라운 방법이었던 거예요. 그 이 년 동안 여러분, 바울이 장차 로마에 가서 복음 전하는 데 있어서 모든 장애물들을 다 제거하신 거예요. 할렐루야.
그런 의미에서 이 이 년은 참 정말 바울의 사역에 있어서 고마운 시간이 되었음을 보게 된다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때때로 우리도 이런 일을 겪어요. 바울 사도가 이 년 동안 가이사랴의 감옥에 있게 된 것처럼 우리가 내가 왜 이런 어려움이 있는가, 왜 이 어려움의 시간이 이렇게 빨리 끝나지 않고 오래 지속되는가, 내가 혹시 하나님에게 내 미움털 박힌 건 아닌가, 뭐 여러 가지 고민도 되고 그럴 수 있지만, 여러분, 만약 내가 하나님 앞에 신실하고 충성됨에도 불구하고 내게 그런 알 수 없는 고난, 알 수 없는 어려움이 있다, 반드시 거기에 하나님의 선한 뜻과 목적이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그 시간이 결코 헛되지 않게 하신다. 가장 아름답고 유익하고 복된 일을 이루시기 위한 그러한 과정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선을 이루어 가시는 그런 축복의 자산이 되게 하신다라고 하는 말씀인 거예요. 중요한 건 내가 하나님 앞에 신실한 거죠. 하나님한테 혼나서 어, 책망 들어 회초리 맞아서 하는 거라면 진작 회개해야 돼요. 그러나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 신실하고 충성을 다함에도 때때로 겪는 어려움, 그때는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실 일들을 여러분 소망으로 바라보시며 기뻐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통해서 놀라운 일을 이루시고 나타내실 줄로 믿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십삼 절 말씀 보게 되겠습니다. 자, 며칠 후에 이제 이 차 모임이 이제 이루어지게 되는 거죠. 날짜를 정하고 그가 유숙하는 집에 많이 오니 아침부터 저녁까지 하나님 나라를 증언하고 모세 율법과 선지자의 말을 가지고 예수에 대하여 권하더라. 바울 사도께서 신이 났어요. 여러분, 유대인들이 한두 명이 온 게 아니라 많은 유대인들이 왔다. 아마도 바울이 있던 집에 막 그냥 바글바글바글바글 하게 되지 않았을까 생각하는 거죠. 얼마나 얼마나 신이 났을까 생각하는데, 이에 그들에게 하나님 나라에 관하여 모세의 율법부터 시작해서 선지자의 글로 해서 예수에 관하여 증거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참 안타까운 일이죠. 이십사 절 말씀, 그 말을 믿는 사람도 있고 믿지 아니하는 사람도 있어. 그 말이, 바울이 전한 그 복음이 들려, 자신의 귀에 들려지는 사람도 있고 들려지지 않는 사람도 있다. 그러한 얘기인 거죠. 그래서 결국 이십오 절에 보면 서로 맞지 아니하여 흩어지게 되었음을 보게 되는 거죠. 서로 맞지 아니하여 흩어지게 되었다. 다시 말해서 이제 그들이 막 구름대같이 와서 막 복음을 듣긴 들었는데 그들끼리 서로 막 그냥 이것이 옳다 그러다 하면서 흩어지게 되었다 하는 거죠. 그랬을 때에 돌아가는 그들을 보면서 바울이 한 말이지요. 일러스되 이십육 절, 이 백성에게 가서 말하기를 너희는 듣기는 들어도 도무지 깨닫지 못하며 보기는 보아도 도무지 알지 못하는도다. 그러면서 이유를 말합니다. 이십칠 절, 이 백성들의 마음이 우둔하여져서, 우둔하여져서. 그래서 우둔하여졌다는 얘기 의미는 뭐냐면은 두꺼워졌다, 그런 뜻을 갖고 있어요. 백성들의 마음이 두꺼워졌다는 거죠. 여러분, 두꺼워졌다는 왜 두꺼워졌어요? 세상에 온갖 거짓된 것이 달라붙고 달라붙고 달라붙어 가지고 그들의 이 그 심령을, 그들을 가리고 그 심령을 억압하는 거죠. 거짓된 것들에 붙잡혀 있는 그들의 영적인 모습을 보게 되는 겁니다. 그런 우둔함으로 인해서 그들이 들어도 듣지 못하고 보아도 보지 못하게 됐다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십팔 절 말씀, 그런즉 하나님의 구원이 이 하나님의 이 구원이 이방인에게로 보내어진 줄을 알라. 아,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이 너희에게서 떠나 어디로 간다? 이방인에게로 보내졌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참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바울로부터 복음을 듣게 됐다는 것 얼마나 정말 놀라운 그런 축복의 기회입니까? 정말 내 운명을 바꾸는 그런 일생일대의 기회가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마음이 우둔하여져서 그 기회를 날려버리게 되었고 또 잃어버리게 되었음을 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하나님 나라의 이 복음이, 이 기쁜 소식이, 이 놀라운 축복이 어디로? 이방인에게로 보내지게 되었음에 대한 얘기인 거예요. 여러분, 빼앗기는 것, 잃어버리는 것, 놓치는 것 참 불행한 일이잖아요. 정말 일생일대 이 놀라운 그런 기회를 그들이 놓치게 되었고 잃어버리게 되었고 빼앗기게 되었음을 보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해요? 우둔해지지 않게 해야 돼요. 우리의 심령이 굳어지지 않게 해야 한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바울 사도는 뭐예요? 나는 날마다 죽노라. 하나님 앞에 늘 깨어, 영적으로 깨어 있으면서 우리의 심령이 굳은 밭이 아니라, 어? 굳은 밭이 아니라 옥토같이 돼야 한단 말이에요. 길바닥 같은 심령 되면 안 된단 말이죠. 돌짝밭 되면 안 된단 말이에요. 옥토의 심령 될 수 있도록 늘 하나님 앞에 깨어 기도하는 그런 영적 각성, 영적 긴장, 이것을 늦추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말씀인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의 축복의 기회, 결코 놓쳐서는 안 됩니다. 잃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빼앗겨서는 안 됩니다. 굳게 붙잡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굳게 붙잡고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의 때를 살아가게 되기를 원하는데요. 하나님의 은혜의 때에 주역이 되고 주인공이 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를 사랑하셔서 오늘도 이렇게 예배하며 이 하루를 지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 듣습니다. 말씀에 귀를 기울여 늘 주의 말씀이 내 발의 등이 되고 내 길의 빛이 됨을 늘 고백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하여 혼돈하고 공허한 세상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시는 아름다운 세상으로 바뀌게 된 줄로 믿습니다. 날마다 그런 역사, 놀라운 축복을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보고 경험하고 누리는 성도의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누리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간구하며 축복하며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